안녕하세요. 수지네 독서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권리마다 한 실체 성령 참어머니, 한학자 총재님 자서전에 백이십일 페이지 작은 돛단배에 거친 풍랑에 맞서 제목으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지요? 그러게 말이요. 세상이 너무 뒤숭숭해서. 이 소란한 세상을 바로잡을 사람이 나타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얘기를 나누는 사람들의 표정은 밝지 못했습니다. 골목에서나 일터에서 들려오는 소곤거리는 이야기들에게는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나는 그 근심이 곧 사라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성혼식을 올린 천구백육십 년을 분수령으로 나라 안팎에서 큰 변화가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나라, 나라 안에서는 민주주의를 향한 갈망이 분출되어 자유당 정권이 무너졌습니다. 나라 밖 미국에서는 케네디가 대통령에 당선되어 새로운 시대로 향하는 문을 열었습니다. 그러나 냉전의 골을 더 깊어져 동서 대결은 오히려 더 심해졌습니다. 소련의 지배를 받는 동유럽 공산주의 나라들에서 자유와 물결이 일어났으나 아직 때가 당도하지 않았기에 숱한 희생자만 낸 채 사그라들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간절히 바랐습니다. 이 모든 혼란을 평화로 바꿔줄 참된 인도자를 보내주셔서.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와 함께 통일교회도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그동안 온 나라가 통일교회를 반대하고 기독교가 갖은 비판을 퍼부었으나 참어머니를 처음으로 모심으로써 세계 종교로 발돋움하는 도약대를 마련했습니다. 그것은 비탄에 빠진 인류가 구원의 새 희망으로 안고 살아갈 수 있는 등불이었습니다. 나아가 억압한 당하던 여성들의 자각으로 세계 곳곳에서 참된 여성운동이 미약하게나마 삭을 틔웠습니다.
성혼식을 올리고 사흘 후 우리 부부는 여러 식구들과 함께 인천의 주안 농장에 갔습니다. 농장 한켠에 포도나무와 은행나무, 느티나무, 여러 나무를 심었습니다. 나는 여러 묘목을 심으면서 기도를 올렸습니다. 무럭무럭 자라나 훗날 세상 사람들에게 소망의 열매를 나눠주는 아름드리 나무가 되거라. 이는 단순한 한 그루의 나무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나무는 사람들에게 열매와 함께 편안히 쉴 수 있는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이것은 우리 부부의 사명이자 하늘을 섬기는 신앙인이 담당해야 할 역할이기도 했습니다. 나는 진작부터 각오하고 있었지만 신혼 시절의 파도와 풍랑이 거세게 풀이 불어닥쳤습니다. 흔한 말로 개가 쏟아진다는 것은 애당초 기대할 수 없었고 행복이라는 단어도 입에 담을 처지가 못되었습니다. 신혼, 신혼방은 청파동 교회 뒤편에 허름하고 작은 방이었습니다. 한쪽은 교회 예배당으로 이어졌고 반대편은 뒷마당으로 이어졌는데 그 마당은 손바닥보다 조금 컸습니다. 부엌은 바닥에 시멘트를 대충 바른 지뢰식이었습니다. 나는 앞처마를 두르고 연탄가스 냄새가 풀풀 풍기는 좁은 부엌에서 남편을 위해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식사를 준비하던 날, 날씨가 추워 손이 꼽았지만 매일 사용하던 부엌처럼 능숙하게 칼을 잡았습니다. 몇 가지 음식을 손쉽게 만들어 내자 몇 주 전만 해도 나를 학생으로만 여겼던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부부가 오붓하게 지내는 날은 극히 적었고 늘 그의 식구들로 붐볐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문춘재와 마주 앉아 세계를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제 그만 식사하셔야죠. 그 소리에 문득 시, 시계를 보면 오후 두 시 아니면 세 시였습니다. 점심때가 훨씬 지났건만 남편이나 나나 밥 먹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장차 내게 주어질 일들은 많았고 한국은 물론 전 세계가 나의 따스한 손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첫 달 예진을 시작으로 아이들이 태어나기 시작했는데 살림집은 좁기도 할 뿐더러 추운 일본식 주택이라 출산하면서 바람을 타 산후병이 생겼습니다. 나는 아직 어린 몸으로 해산의 고통을 안으로 참아내야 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환경이라 해도 나는 기꺼이 감내해야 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한시도 잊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형제 자매가 많아 비좁은 방에서 북적거리면서도 서로 사랑하고 아끼며 자랐습니다. 나는 아이들을 작은 하나님이라 여겼습니다. 매일 볼에 입 맞추고 따뜻하게 대화했으며 틈만 나면 아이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되어 함께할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성혼 후 열세 명의 자녀를 낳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아이를 많이 낳으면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섭리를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십이는 동서남북 사방의 완성을 뜻하는 숫자입니다. 거기에 하나를 더하면 십삼, 엔 중심의 자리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섭리의 완성을 두고 미래를 향해 영원히 발전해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내 당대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섭리는 역사 가운데 중심 인물을 찾아 세워 이끌어 나오셨습니다. 이천 년 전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원죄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구세주로 이 지상에 보내시기 위해서도 혈통복귀의 여러 단계를 거치는 섭리 역사를 펼치셨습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섭리를 위한 복잡한 혈통을 이제 내 당대에서 하나로, 한 혈통으로 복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복귀 섭리가 더 이상 연장되어서는 안 됐기에 나는 하늘 중심의 선한 혈통을 올바로 찾아 세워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복잡한 혈통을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순혈의 참다운 혈통으로 복귀시키기 위해서는 목숨을 건 채 생명의 출산과 죽음의 고비를 넘나드는 혈, 고통을 감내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성혼 후 이십 년에 걸쳐 열세 명의 자녀를 낳겠다고 결심했던 것입니다. 나는 몸이 많이 힘들었지만 연년생으로 아이를 낳았고 네 번에 걸쳐 제왕절개 수술을 받았습니다. 사실 정상적이라면 제왕절개는 두 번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수술을 하겠다고 했을 때 담당 의사는 산모에게도 대단히 위험하다며 주저했습니다. 그럼에도 단호하게 출산하겠다는 나를 이해할 수 없다며 남편과 함께 오라고 했습니다. 그 후 마지막까지 네 번의 수술을 통해 아기를 낳음으로써 하늘과의 약속과 책임을 완수했습니다. 마지막 제왕절개를 한 지 어느덧 삼십칠 년이 지났으나 아직도 그 자리에는 아픈 기억이 남아있습니다. 내가 생명을 걸고 낳은 자녀들이지만 내가 그들에게 바라는 것은 부모로서도 도와줄 수 없는 하늘이 바라시는 각자의 소명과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기도를 합니다. 사실 나는 성혼 후 외박살이를 자처했습니다. 소설에나 등장하는 궁중비사처럼 모함으로 야기될 극단적 불사사를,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자기가 하와라며 문총재 앞에 나타나는 여자가 있는가 하면 문총재 침대 밑에서 들어가 숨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문총재가 세계순의 길에 올랐을 때 괴한 한 명이 내가 아담이다 소리지르며 난간으로 뛰어 올라와 습격하는 사건도 벌어졌습니다.
그때 나는 임신 칠 개월이나 칠 개월이었었는데 너무 놀라 태아가 유산될 뻔했습니다. 문충제가 온갖 고난길을 걸었듯 나 역시 감당키 어려운 고초를 거의 매일 겪었습니다. 겪었습니다. 온갖 시험과 고난이 소용돌이치는 차가운 현실 앞에서 나는 마치 거친 바다에 떠있는 작은 돛단배와 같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소명을 잘 알기에 기도로서 그 고난들을 이겨나갔습니다. 말없이 인내하고 늘 기도하는 내 삶은 식구들에게 차츰 감화를 주었습니다. 모든 것을 포용하는 바다처럼 너그러운 마음과 깊은 혜안, 흔들리지 않는 신앙심은 차차 식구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 복종과 존경심이 깊은 만큼 나를 향한 흠모와 사랑도 점차 커졌습니다. 내 손을 꼭 붙잡고 귀에 소곤대는 식구들이 차츰 늘어났습니다. 놀라운 사랑을 내려주셔서 그 은혜가 너무 깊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